안녕하십니까? 여러분의 히어로 권민성 원장입니다. 오늘 시간은 지중해 식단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거든요. 건강을 위해서도 그렇고 또는 이제 뭐 다이어트를 위해서도 그렇고 뭐 인터넷도 그렇고 매체에도 많이 나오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지중해 식단은 말 그대로 이제 지중해 근처에 있는 나라들에서 주로 이제 먹는 식단을 얘기하는 건데요. 뭐 프랑스 남부, 또 이제 이탈리아, 그리고 그리스 요렇게 아래쪽 지방, 지중해를 끼고 있는 그런 나라들에서 이제 먹는 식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중해 식단에서 제일 이제 핵심적인 내용은 통곡물을 이용한 요리, 그리고 이제 올리브 오일을 많이 쓴다는 거, 와인을 좀 곁들여서 먹는 그런 거고, 이제 단백질은 보통 이제 해산물이나 또는 이제 가금류를 통해서 먹게 되거든요. 요, 요런 세 가지 부분을 주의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중해 식단에서 이제 와인이란 내용이 나오는데, 뭐 와인을 막 만취가 될 정도로 먹는다는 얘기는 아니고, 이게 식사에 곁들여서 간단하게 뭐 한 잔 정도 먹는 걸 얘기하는 건데, 이게 와인이 와인 안에 있는 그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이제 폴리페놀 성분이 있어서 그 성분이 이제 항산화 성분이기도 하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그거의 효과로 이제 또 지중해 식단에서 좋은 효과들이 더불어서 나타나는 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와인에 이제 뭐 알코올 성분이 좋은 효과를 나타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와인을 이렇게 많이 <laughs> 마시는 거는 도움이 안 될 것 같고 반주 정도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이제 지중해 식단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, 지금 우리가 먹는 한식하고 이제 비교를 하면 어떨까? 보통 이제 한식에 있는 쌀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당성분이 좀 많기 때문에 그런 거를 약간 뭐 현미밥이라든지 잡곡으로 좀 대체를 하면 지중해 식단하고 거의 뭐 탄수화물은 거의 비슷하게 맞출 수가 있고, 두 번째로 이제 고기나 뭐 단백질을 먹는 데 있어서 생선이라든지 닭가슴살이라든지 이런 가금류와 어, 해산물로 이제 대체를 하게 되면은 비슷하게 또 식단을 구성할 수가 있거든요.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많이 먹는 젓갈이나 뭐 김치 같은 경우는 이제 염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만 조금 더 줄여주고, 나머지 식단은 이제 한식도 이렇게 조금 변형해서 먹게 되면 지중해 식단이랑 비슷하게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서양식으로 밥을 먹을 필요는 없고, 한식을 약간 그렇게 올리브유라든지 그런 좀 오메가쓰리가 함유된 그런 좋은 지방 위주로 먹고, 또 이제 한식을 좀 건강하게 먹는다면 지중해 식단 못지않은 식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시간은 지중해 식단에 대해서 이제 좀 잘 살펴봤는데요. 지중해 식단을 뭐 약간 지중해인 뭐 휴양지 온 것처럼 이런 기분을 내면서 이제 식단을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고, 마지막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이제 그 일반으로 먹는 이제 한식을 약간 그렇게 변형해서 건강하게 드셔도 좋을 것 같으니까 그렇게 식단을 잘 챙겨서 건강한 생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